주일은 쉽니다. 왜 수능은 목요일?
수능 힘내라.
수능 힘내라. 연 먹고 힘내.
건강식 줄게.
올해는 수시 합격이란 컨셉으로 안 치겠습니다.
강제 입실.
수능을 누가 만든 겁니까?
아, 떨린다 떨린다 떨린다. 이날을 위해 이때껏 그짓. 내가 왜 그랬지?
괜찮다, 괜찮다, 괜찮다 하면 이루어지긴 개뿔!
한강물 따뜻할까?
수험표 할인이나 기다려야겠다.
드디어 이날이 왔어.
한 글자라도 답을 써야 해. 이 문제가 나올까? 아니야, 이 문제가... 배는 어쩌지? 배탈 나면 큰일 나는데? 컨디션 조절해야 되는데. 컨디션.
이날마다 들리는 수험생 전용 한탄들과 비명들은 몇 년이 지나도 변하질 않네요. 메아리 울립니다. 11월 중 이날이 가장 꺼립니다. 나까지 괜히 힘 빠지고.
응원 메시지 부탁해.
이미 수험생들은 주위의 가족, 친구, 지인들께 응원 왕창 받았겠죠? 저도 응원하겠습니다. 평정심을 유지하고 지금껏 버틴 정신들이 이날에 무너질 순 없잖아요. 수험표 잘 챙기고요. 제 운을 몰빵해주죠. 아자아자! 근데 지금 이 시간에 영상 보는 수험생은 없겠죠?
있을 거야.
나무들이 왕창 시험지로.
수험생분들, 수능 대박나세요!